아, 이쁘다. 디우프. <laughs> 추억의 선수죠. 얼마나 자랐나 보자. 성장했구나. 바비 찰튼, 조지 베스트와 어깨를 나란히 하다니. 자, 조지 베스트, 애슐리 형. 아, 서로를 보고 있는 윙어들. 어, 서로를 보고 있는 윙어들. 뭔가 든든한데요? 이게 서로를 보고 있으니까 너의 이름은 같네, 꼭. 바비 찰튼이 사실 바비 찰튼이 너무 기대돼요. 왼발 슛. 그리고 맨유라 중거리가 오르는구나. 자, 팀캠이 뭐야? 그래, 맨유가 가속력 중거리 슛이 올라요 또. 어, 안토니도 왼발 중거리 많이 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티치 맥토미니. 아니, 군인상 수미 둘 너무 든든하고 비디치 스탑까지 너무 든든해. 완비사카도 이게 수비력에서는 최고의 효율을 선보이기 때문에 너무 든든하고, 그 데헤아. 어. 자, 바비 찰튼 잉글랜드 하지가 맞을까요? 까비. 어, 어, 약간 묵직하다. 찰튼 경은. 어, 약간 묵직. 어, 조지 베스트 오른발 슛. 나이스! 이름이 베스트야. 이름이 베스트. <laughs> 손가락이 거기까지 닿아야 돼. 그리고 하! <laughs> 디우프 이점이니까 뭘 잘하는 애요? 안토니 제트디! 와, 이거 들어가겠는데? 안토니 잘 만지면? 어, 슛은 날아가는 게 맛돌이가 있네요, 확실히. 봐봐. 나이스. 바비 찰튼 왼발 슛! 와, 슛이 하지보다 좋아. 슛이 하지보다 좋아요. <laughs> 주고 주고 안토니 한번 돌고. <laughs> 아, 돌아서 패스 입 잘했는데. 아, 방금 템포 뺏었는데 상대의 템포를 뺏은 돌기였는데. 안토니 턴 쓸모 있죠? 린가드보다 세련됐어. 린가드는 세련 없이 깝쳤거든요. 어? 애슐리형 크로스 떡. 와, 안토니 헤딩 따는 거 뭐야? 와, 미쳤다. 크로스를 더 진득하게 하자. 조... 어, 디우프 슛. 우와, 뭐야? 어이, 좋네. 야, 마샬보다 잘할 수도, 래시포드보다 잘할 수도. 디우프 헤더는 좋냐고요? 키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 빨리 나무위키에서 누가 파워볼래요? 디우프 장점 뭔지? 빠른 발이 장기라고요? 별로 안 빠른 것 같은데. <laughs> 지성팍한테 능력 갖춘 공격수라는 평을 받았다고요? 그냥 그거 팀 뉴스라 칭찬해준 거 아니야? 그 당시에? 팀 뉴스한테 저 새끼는 안 될 것 같다 하면 안 되지. <laughs> 오케이. 전 돌 시간 없어. 이번엔 돌 시간 없어. 가자. 나이스.
안토니, 윈도우 눌렀어. 아, <laughs> 다행이다. <laughs> 아, 진짜 손가락에 살쪄가지고 제트디가 아니라 윈도우 D 눌렀네. <laughs> 어? 아, 양발이지. 슛! 와, 슛 진짜 좋은데 아깝다. 바비 찰튼 왼발 리어. 이야, 와, 이게 와. 아, 달로 써요? 아니, 완비사카 아니고. 그러네. 그럼 진짜 또 열한 명이 다르네. 어이구. 바비 찰튼은 조지 베스트한테 줬고, 뒤에 바비 찰튼 왜? 아, 아 뭐야? 바비 찰튼도 오른발 안 좋네. 이게 왜 양발이냐고 대체. 주고 주고. 아, 이거에서 니어. <laughs> 안토니. 아, 너무 제트디 하려는 그 포즈가 너무 정해져 있네, 안토니는. 어? 어, 어, 네, 저 이미 나 <laughs> 네. 아, 수비 다 들어갔다. 오! 비었다! 빠다다다다다! 오! <laughs> 안토니아. 안토니가 생각이 많아지는 이 시간. 어? 어? 잠깐만. 어? 어? 와, 뭐야? <laughs> 근본 있는 돌기 한번 보여줄까? 안토니아 참을 수 없다. 어, 아, 이거 정자세에서 잡아야 이게 돌아요. 어, 정자세에서 잡아야 돼. 어디서, 어디서 라인을, 어디서 라인을, 어디서 라인을, <laughs> 어디서 라인을. 그렇지. 퍼터. 아니, 어디가? 안토니아! 아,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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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아니, 침투를 왜 뒤로 해? 와, 와, 안토니 좋다. 브라질리언 그 자체인데요? 히바우두의 재립인데? 와, 이거 못 막는 거 봐. 아, 그래? 미쳤죠. 찰튼 경이야. 썰 찰튼이요. 썰 찰튼. 아, 이거 키보드 바꿔야겠는데요? <laughs> 밑에 방향키가 눌러서 안 빠졌어 방금. 아니, 바비 찰튼 왼발 슛! 와, 레이저였는데 이걸.
그렇지. 아, 안토니 왼발 슛. 아! 아, 아, 안토니가 만들어주면 제깍제깍 받아 먹으라고 이 사람들아. 아, 이게 아까부터 내가 이유를 알았어. 지고 있는 이유. 아까까지는 바비 찰튼 축구를 했거든요. 어, 언젠가부터 안토니 축구 하려고 하니까 자꾸 그때부터 지고 있는 것 같아. 안 되겠다. 바비 찰튼 축구 들어가겠습니다. 엠지, 엠지, 엠지 세대는 이래서 안 돼요. 어, 어디 막 찰튼 축구 왼발 슛! 그렇지, 이게 찰튼 축구예요. 찰지잖아, 찰튼볼. 스탐. 아, 역시 좋았어. 어, 돈나룸마 밀어버리고. 그렇지. 찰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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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안토니까지 살아버리는 찰튼 축구. 비었다. 바비 찰튼 오른발 슛! 야하! 양발 맞아요! 찰튼볼, 찰튼볼! 윙어들이 몸을 제어를 못해. 안토니 왼발 감아차기. 그렇지. 어, 안토니 왼발 감아차기. 그렇지. 안토니 생각보다 골 많이 넣어줍니다. 아니, 주고 감... 어. 안토니 왼발 슛. 와, 미쳤어. 안토니 진짜 좋다. 아니, 드리블이 생각보다 좋아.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ovely, lovely.